여기 기록에 미친 나라가 있습니다. 역사토끼 구독 부탁해요. 기록에 미친 나라는 바로 조선입니다. 조선은 건립 당시부터 국가의 회의록이나 행사 관청의 업무일지 같은 기록물을 생산하고 관리하는 전통을 확립했습니다. 국왕의 일거수일투족을 기록한 조선 왕조실록이나 승정원일기부터 중요 행사를 기록한 조선 왕조의궤, 왕실의 족보인 선원록 등 모든 것을 기록했죠. 기록하는 것뿐만이 아닌 관리도 매우 철저하게 하였습니다. 임진왜란으로 피해를 입었을 당시 인적이 드문 깊은 산에 오대산사고, 정족산사고, 태백산사고, 적상산사고 네 곳을 설치해서 기록을 지켜냈죠. 삼국시대의 기록은 대부분 전쟁 등의 이유로 유실되었지만 조선에 관련된 기록들은 많이 남아있는 게 그 덕분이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은 유례없는 최대 규모의 역사서로 천구백구십칠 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이 되었고, 조선왕조의 행사보고서 의궤도 마찬가지로 이천칠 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의궤에는 왕과 신하들의 논의사항부터 사용된 물품, 경비 내역, 포상 내역 등의 자세한 기록이 전부 남아있고, 행사 당시를 컬러로 표현하여 세세하게 전부 그려낸 반차도와 물건을 그려둔 도설이 남아있죠. 회사에서 세세한 것까지 기록하고 보고하는 것들이